자, 일단은 여기 지금 바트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여기다 이제 덜어놓고 무게 재서 바로 이제 끓이겠습니다. 요 양념장만 만들어 놓으면 뭐 이거 다 쓸 때까지는 아무 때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점심 특선으로 쫄순이를 팔으셔도 되고, 아까 얘기 말씀드렸듯이 쫄순만 여기다가 만두만 좀 더 넣어도 괜찮다는 거예요. 네, 일단 불 켜고, 그리고 이제 이거를 사용하실 때 요거를 이렇게 계속 냅두면 이 기름이라는 거는 바닥으로 계속 가라앉아요. 그죠? 위에는 기름기가 없겠죠. 밑에는 처음에는 괜찮겠지만 좀 지나면 가라앉을 수도 있어요. 바닥에 가-, 이런 식으로 기름이 좀 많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한 번씩만 뒤집어서 쓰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더 뭐 평균화된 맛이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쓰시면 되는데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서, 이게 나중에는 이게 딱딱하게 굳을 거예요. 아니면 이제 나중에 이거 가지고 이제 이 고추기름을 안 쓰시고 이제 소기름 같은 걸 쓰시면 더 딱딱해져요. 그럴 때는 뭐 기름이 밑으로 내려가진 않는데, 네, 좀 더 굳게 해서도 쓰시면 되겠어요. 이런 뚝배기, 화로 뚝배기, 이런 데 뚝배기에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, 여기에 이제 순두부 들어가고 이런 야채 들어가고 마지막에 야채만 좀 넣으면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다대기가 맨 밑에 바닥에 깔린다는 거예요. 한 번만 재보시면 되는데, 이거를 한 번씩 이렇게 잴 때마다 재, 이렇게 뭐 무게를 재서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보통 우리가 먹는 밥 숟가락에 이런 식으로 뜨면 대충 삼십칠 그램, 그러니까 삼십오 그램에서 사십 그램 사이니까 요 정도만 기억해 놓고 딱 여기서 이렇게 긁어서 쓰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여기다 넣고요. 바로 조리를 해 볼게요. 반에서 조금 더, 한 삼분의 이 정도 양을 넣으면 양이 딱 맞습니다. 만약에 이제 쫄면이 안 들어간다면 이제 순두부찌개나 마찬가지거든요. 나중에 계란 하나 깨놓으면. 근데 순두부찌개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넣으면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넣자마자 숟가락으로 막 젓는 거예요. 젓지 않아도 순두부는 알아서 다 퍼집니다. 그리고 안 터지는 게 이게 덩어리 덩어리 져 있는 게 더 고급스러워져요. 여기서 만약 젓고 해버리면 나중에 다 가루돼 버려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넣고 젓지 마시고 불 켰을 때 순두부만 대략 삼분의 이 정도 해서 끝에 잡고 이렇게 해서 그냥 넣으세요. 이걸 굳이 막 저지 않으셔도 돼요. 이렇게만 해주면 절반 정도만 이렇게 딱 잘라서 내주세요. 이렇게 이제 끓기 시작했을 때 이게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쫄순이니까 쫄면이 들어가야겠죠. 그냥 나가면 순두부예요. 여기다 계란만 터뜨리면. 근데 쫄면이 들어가면서 불이 살짝 줄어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